자, 가보자. 어머, 어머, 씨, 어머, 씨. 약 먹어, 약 먹어. 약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. 오, 씨, 깜짝이야. 오, 씨. 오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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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잠깐만, 씨. 이 남자가 이런 거 무서워해서 어떡하나. 이거 환각 아니야? 아, 씨. 됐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오, 씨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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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, 야, 야, 씨. 놀래라. 아야, 나 씨, 소주 하나만 먹자. 아, 이 병신 같은 것이. 나 소주 하나만 먹게 해줘. 끝났나 봐, 끝났나 봐.